근접 병설 터널의 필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필라를 하기 전에 예, 터널에서의 응력의 이완 범위를 알아야죠. 즉 응력의 중첩 범위를 알아야지 필라부를 보강하죠. 보통 우리가 얘기하면 터널의 그 이격거리가 이 디 이상이라고 한다면, 이격거리가 이 디 이상이라고 한다면 영향이 없다라고 보는데, 일반적인 응력의 이완 범위, 중첩의 범위를 한번 볼까요? 보통 이제 여러 가지 기관에 따라서 나눌 수 있겠는데, 자, 이완 범위는 터널과 터널이 있다. 아, 이렇게 이제 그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터널과 터널의 center to center를 보죠. 즉 가운데, 즉 center to center를 보는 건데, 보통 이제 일반 지반 경우하고요. 그 다음에 탄성 지반, 단단한 지반하고요. 예, 그 다음에 연약 지반을 볼 수 있는데, 연약 지반이요. 자, 얼마나 볼 수 있나요? 일반 지반은 이에서 삼 디, 탄성 지반은 이 디 이내, 이 디까지요. 예, 연약 지반은 얼마요? 오 디 정도로 보고 있다 라고 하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이완 범위라고 하는데, 이완 범위 내에 이완 범위가 중첩을 하면 어떻게 된다? 예, 문제가 있다. 보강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보통 이제 이완 범위의 중첩에 따른 어떤 필라부의 보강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은 얼마로 볼 수 있어요? 이 디 이하면, 이 디 이상이면 영향이 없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 디 이하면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 이격거리, 즉 이 이격거리를 얘기하는데, 이 이격거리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예, 이격거리, 이게 이제 순간격, 이걸 뭐라고 한다? 필라라고 부르죠. 필라. 자, 그러면 필라부에 대해서 보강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보강 방법은 이제 필라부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면 터널 시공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어떤 부분이 있다? 터널 시공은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다? 터널 굴착과 보조공법. 터널 굴착과 보조공법이 있죠. 보조공법. 자, 터널 굴착에서는 뭐가 있죠? 예, 공법은 패턴이요. 방법은 수단이다. 예, 방법이 있어요. 자, 공법에 대해서는 뭐가 있다? 전단면 굴착이냐 분할 단면 굴착이냐 하는 건데, 전단면 굴착은 못 하겠고요. 예, 분할 단면 굴착을 하죠. 분할 단면 굴착. 분할 단면 굴착을 할 때도 어떤 부분을 먼저 해요? 필라부 후굴착을 해야 되겠죠. 필라부 후굴착. 후굴착. 예를 들자면은 상반 하반만 나누는 게 아니라 상반, 중반, 하반으로 나눠서 예, 필라부 부분을 나중에 이제 굴착한다는 그런 방법을 쓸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요. 분할 굴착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은 어떤 부분도 있다? 예, 이제 밑에 보시면 방법에 대한 부분에서 기계 굴착이나 제어 발파도 있어요. 자, 제어 발파. 자, 그 다음에 보강 방법은 어떻게 보강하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뭐 보통 지보재를 얘기하는 건데, 뭐 락 볼트도 얘기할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grouting도 얘기할 수 있고, 예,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앵카를 얘기해서 어떤 선행 응력을 주는 거죠. 압력을 준다 해서 뭐 앵카, 뭐 이런 부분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번 보겠습니다. 락 볼트 이런 부분이요. 볼트요. 근데 이제 한번 보시면 우리가 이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응력의 이완을 최대한 억제하기 위해서 뭘 한다? 선지보도 여기 들어갈 수 있죠. 선지보 공법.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완 범위 내에 응력이 중첩하는 그 부분이 가장 취약 부분이죠. 즉 필라부를 보강을 해야 되는데 아무데나 보강하는 게 아니라 이 디 이상이면은 보강할 필요가 없고요. 보통요. 통상적으로요. 이 디 이내로 들면은 보강을 해야 된다는 거니까 이완 범위의 이완 영역의 중첩에 따른 어떤 취약 부분의 그 검토를 해야 되겠죠. 즉 이 디냐, 이에서 삼 디냐, 오 디냐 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이 디 이내 들어가는 부분에서는 어떻게 한다? 필라부 보강을 해야 되는데 보강 방법을 밑에 터널 시공을 해서 터널 굴착 방법도 얘기를 해야 되고 보조공법도 언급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공사라는 것은 그 기준이 있죠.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이 디라고 기준을 했을 때 이 디 이상이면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예, 이에서 이에서 일 점 오 디, 예, 또 일 점 오에서 예, 또 일 디, 예, 또 일 디보다 작아, 일정 정도보다 작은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가 터널에서는 최소 어떤 간격은 이 미터 정도로 보죠. 이 미터 이내로 되는 데는 이제 자립의 능력이 없고요. 그래서 뭐 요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 각각에 대해서 조금 더 터널에 대한 이격법, 그 응력 범위가 중첩을 하더라도 조금 더 보강에 신경 써야 될 부분을 나눠서, 예, 우리 보통 이제 위험도 평가하면은 상중하로 나누잖아요. 가장 위험한 거, 그다음 보통인 거, 가장, 예, 또 뭐 양호한 거, 이런 것들요. 그래서 어떤 기준에 따라서 보강이나 굴착을 얘기해야 되겠습니다. 자, 왼쪽을 한번 볼까요? 왼쪽을 보시면 이제 하나의 안이에요. 이게 이제 어떤 정해진 그 기준이 아니고요. 안인데, 자, 터널 암반의 필라부 보호, 어, 보호 굴착 방법 해가지고 이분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네요. 필라 폭이 팔 미터, 또 오 미터, 삼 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필라 폭에 대한 폭의 기준에 따라서 어떻게 한다? 예, 보호 방법을 얘기를 했어요. 물론 보강 방법도, 어, 보호 방법도 얘기하지만 굴착 방법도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근데 또 이 부분은 또 딴 부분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이 필라부가 어느 정도 있다고 하더라도 필라부하고도 영향이 있는 게 연약 지반이냐 아니면 단단한 지반이냐 이 부분에 따라서도 필라부의 보강에 대한 어떤 정도가 틀려지겠죠. 그래서 또 어떻게도 나눌 수 있어요. 암반이 일에서 삼 등급, 예, 사에서 오 등급 또는 오 등급 이상인 경우 또는 뭐 파쇄대 구간인 경우 이런 식으로 또 나눠졌죠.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필라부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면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필라부의 정의가 일 번 나오고요. 일 번 정의가 필라부의 정의. 반드시 필라부의 정의 이렇게 쓰셔야죠. 자, 그 다음에 필라부에 대해서 필라부에 대한 어떤 보강을 위해서 뭘 해야 된다? 이완 범위의 검토를 하고요. 이완 범위의 검토를 왜 하는 거예요? 아, 거기에 따라서 따로 필라부 보강을 하려고 하는 거죠. 즉 검토를 하고요. 또 이완 영역이 저 중첩이 됐을 때 이완 영역이 중첩이 됐다. 중첩이 됐거나 또는 근접했을 때 또는 근접했을 때 어떤 문제요? 필라부의 문제점.
예, 그 다음에요. 예, 원인과 어, 대책을 얘기해야 되겠죠. 원인하고요. 그 다음에 보강 방법, 터널에 대한 터널 시공 방법. 시공 방법을 해서 어떻게 한다? 이걸 나눠줍니다. 어떻게 해요? 필라부가 근접한 경우, 아주 초구참, 어, 중, 중간 정도 근접한 경우, 초근접한 경우에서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 아까 위에서 보시면 이 디에서 뭐 일 점 영 디, 이 점 영에서 이에서 일 디 또는 뭐 일 점 오 디인 경우, 일 점 오에서 일 점 영 디인 경우, 예. 또는요 일 점 영에서 이 미터 아로 초근접하는 경우, 이 구간에 따라서 나눠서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책을 쓰라 그러면 대책을 예, 중구난방으로 아무, 어, 그냥 뭐 나, 그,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나열식이냐 분리식이냐 얘기하는데 생각나는 대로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 어떤 기준에 따라서 보강 방법이 제시돼야 된다 하는 거죠. 따라서 예, 이거를 예를 들자면 암질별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즉 이격거리를 고정한 다음에 암질별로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는 뭐가, 뭐로 얘기할 수 있다? 암질에 대한 부분을 보통압으로 가정할 때 어떻게 해요? 이격거리별로 조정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는 건 뭐냐면 대책에 대한 부분이 체계적으로 대책이 나와 있느냐 하는 거고요. 그 중에서 중요한 대책을 강조하자면 뭘 얘기할 수 있어요? 선지보 같은 거 좋죠. 선지보. 우리가 이제 보통 예를 들자면 굴착을 할 때도 필라부는 나중에 굴착해요? 먼저 굴착해요? 예, 나중에 굴착하죠. 필라부에 후 굴착을 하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완을 최소화하고 먼저 이완에 대한 보강을 하고 영역에 대해서 선보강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배려가 필요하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뭐가 중요해요? 기준에 따라서 대책을 세우셔야 되겠습니다. 어떤 기준도 없이 여기, 어, 똑같은 대책을 한다, 뭐 제어 발파를 한다, 뭐 한다, 이런 얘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어떻게 한다? 기술사는 논리적으로 어떤 대안 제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준에 따른 대책을 잘 보고 한번 채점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